자, 보조배터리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가벼운 게 최고입니다. 일만 밀리암페어 가벼운 보조배터리 구매 가이드. 제가 고르고 골랐는데 요거 두 개 중에 선택해서 사시면 됩니다. 영상 시작 전에 에어팟 프로 이 세대를 드리는 만능혁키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만능혁키입니다. 요즘 시대에 이 스마트폰 배터리 용량도 많고 좋은데 뭐하러 보조 배터리를 사용하냐 하실 수 있지만 생각보다 보조 배터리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특히 여행 가거나 캠핑 가거나 할 때 이 보조 배터리 챙기면 나중에 진짜 큰 힘이 됩니다. 가볍고 용량 많은 보조 배터리를 열심히 찾아봤습니다. 참고로 광고 피피엘 일체 없습니다. 제가 필요해서 비교해보고 직접 사용해본 내돈내산 리뷰입니다. 자, 제가 세운 기준은 이겁니다. 첫 번째, 일단 일만 밀리암페어짜리 보조 배터리입니다. 만 오천, 이만 넘어가면 굉장히 무거워집니다, 무게가. 두 번째, 가벼워야 된다. 무게는 백팔십 그램을 넘지 않아야 됩니다. 세 번째, 출력이 십팔 와트는 되어야 한다. 그리고 희망사항으로는 가격이 삼만 원을 넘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든 조건을 고려해서 두 가지 모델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찾은 게 뭐냐면은 바로 이 스카이필 엑스 십일 미니라는 겁니다. 흰색, 검은색 둘 다 사봤습니다. 스펙 보면 일단 가벼워요. 백칠십칠 그램이고 용량 만 밀리암페어, 가격은 이만 사천구백 원, 십팔 와트 출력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쭉 보다 보면 루메나 제트 십 요 제품이 조건에 맞았습니다. 패키징은 이렇게 생겼고 색깔이 까만색이 하나 더 있는데 요거 두 개밖에 없었거든요, 제가 구입할 당시에. 그래서 요게 보시면은 제일 가볍습니다. 백육십칠 그램이고 일만 밀리암페어 출력 십팔 와트, 가격이 삼만 원인데 그때는 이제 세일을 하고 있어서 가격이 이만 사천백오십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지금은 다시 이만 구천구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무선 충전되는 거는 더 비싸기도 하고 이 무선 충전 속도가 저는 만족스럽지 못해서 유선으로 검색을 했습니다. 혹시나 이번 영상 반응이 좋으면 무선 충전 보조 배터리도 다뤄볼게요. 자, 무게만 보고 구입한다면 그냥 요 두 개 중에 하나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까지 생각한다면은 스카이필 엑스 십일 미니 요 제품이 지금은 더 좋겠어요. 근데 또 디자인이 완전 다릅니다. 귀엽고 뭉퉁한 디자인이 스카이필 요 엑스 십일 미니고, 얇고 길쭉한 보조 배터리가 사용하고 싶다면 루메나 요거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디자인은 취향 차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개봉한 걸 잠시 보시면은 스카이필 같은 경우는 구성품 깔끔하죠. 보조배터리, 유에스비 씨 투 에이 케이블, 간단 설명서가 있는데 색깔별로 케이블 색도 맞춰줬어요. 자, 루메나 제트 십 같은 경우는 구성품 동일한데 휴대용 스트랩줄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역시 색상도 깔맞춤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어떤 보조 배터리를 구매하시든 꼭 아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 고속 충전, 그리고 최대 출력입니다. 큐씨 삼 점 영은 지원해야 됩니다. 일반 충전보다 네 배 정도 빠른 겁니다. 그리고 제가 최대 출력 기준을 십팔 와트라고 세웠죠. 전압 곱하기 전류해서 출력인데 구 볼트 이 암페어의 출력은 곱하기 하면 십팔 와트입니다. 그래서 구매하실 때 최대 출력이 적어도 십오 와트, 십팔 와트 이상은 되어야 충전도 빠르고 충전 효율도 좋습니다. 노트북이나 고전력 제품을 사용하신다면 피디 충전이 가능한지 확인하셔야겠죠. 두 번째는 배터리 용량 확인입니다. 오천 밀리암페어, 만 밀리, 이만 밀리 뭐 이렇게 용량이 쭉 있는데 제가 오천 밀리암페어를 사용해보니까 한 번도 제대로 못 쓰는 정도? 가볍긴 하지만 충전이 별로 안 되니까 너무 아쉬워요. 그냥 진짜로 휴대폰 배터리가 없을 때 긴급으로 사용하는 정도의 느낌입니다. 그래도 일만 정도 되면 아, 꽤 쓸만하다는 겁니다. 그 이상 용량으로 넘어가면 어, 최소 삼백 그램, 많게는 오백 그램, 육백 그램으로 무거워지기 때문에 휴대성을 생각하신다면 일만 밀리암페어 추천드립니다. 자, 근데 일만 밀리암페어라고 적혀 있어도 실제로 충전되는 거는 요 일만 밀리암페어를 모두 사용하는 게 아닙니다. 표시된 용량의 칠십 퍼센트 정도를 충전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만 밀리라고 적혀 있으니까 약 칠천 밀리암페어 전후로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원하는 포트 종류, 개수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보통 인풋, 아웃풋으로 나뉘는데 인풋은 이 보조 배터리를 충전하는 거고 아웃풋은 스마트폰, 태블릿으로 충전해서 나가는 게 아웃풋입니다. 자, 그리고 주의사항이 있죠. 보조 배터리가 뜨거운 곳에 있으면 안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한여름철 차 안에 보조 배터리를 놔두면 아주 뜨거운 곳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겠죠. 자, 그러면 제가 찾은 요 두 가지 제품 조금만 더 자세히 살펴볼까요? 디자인 비교해 보겠습니다. 요 스카이 제품은 고프로와 비슷한 크기입니다. 그리고 루메나 제품은 아이폰 십이 미니와 비슷한 크기죠. 둘 다 귀엽고 예뻐요. 스카이는 나름 그립감이 좋도록 요 마감 처리가 되어 있고 그립감 좋습니다. 루메나는 디자인이 이 테두리가 유광으로 되어 있고 무광이 전후면으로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자, 포트를 비교해보면 스카이는 유에스비 A 타입, 유에스비 C 타입, 마이크로 오 핀이 있고 보조 배터리를 충전하는 거는 유에스비 C 타입으로 이십 와트 속도로 충전 가능하고 마이크로 오 핀으로도 이 보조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 A 포트를 이용해서 십팔 와트로 충전할 수 있고요. 유에스비 C 포트를 이용해서 이십 와트까지 충전이 가능합니다. 두 개의 포트를 같이 했을 때는 합쳐서 십오 와트의 충전이 가능합니다. 루메나는 유에스비 A 타입, C 타입, 그리고 아이폰을 위한 라이트닝 포트로 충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폰 케이블로 이 루메나 보조 배터리 본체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루메나 같은 경우는 유에스비 A 타입, C 포트를 이용해서 기기에 충전할 수 있는데 최대 출력 십팔 와트 속도이고요. 역시 두 개의 기기 동시 충전이 가능한데 합쳐서 십오 와트 속도로 충전이 가능합니다. 제품에 보면 둘 다 전원 버튼이 있는데 눌러보면 배터리 잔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둘 다 충전 레벨에 따라서 엘이디 표시 네 개로 확인할 수 있는데 스카이 제품은 고속 충전일 때 제일 앞부분에 빨간색 엘이디가 켜집니다. 어, 이거는 좀 색다른 점이었어요. 아, 그리고 루메나에서의 또 신박한 기술이 있었어요. 이 전원 버튼을 한 번 누르면 충전이 시작되는데 두 번 누르면 trickle charge mode라고 해서 애플워치, 에어팟, 갤럭시 버즈 등의 이 저전력 제품을 충전할 때 전력 공급이 너무 세니까 차단돼서 충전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저전류를 공급하도록 모드를 바꾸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저전력 제품에도 무리가 가지 않겠죠. 다시 또 짧게 한번 딱 누르면 일반 충전 모드로 돌아옵니다.
자, 충전 테스트 제가 빼놓을 수 없죠. 아이폰 십삼 프로 그리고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요거를 모두 방전시킨 상태에서 순차적으로 충전을 해봤습니다. 두 제품 모두 삼십 분 만에 아이폰 십삼 프로를 충전했더니 육십일 퍼센트로 충전이 되었고 충전 속도는 십칠에서 십구 와트를 유지하면서 충전이 됐습니다. 이어서 갤럭시 에스 이십삼를 충전했는데 아 요거는 좀 아쉬웠던 게 둘 다 고속 충전 케이블을 이용해서 충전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십오 와트로 충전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몇 퍼센트까지 충전됐냐면 스카이피를 이용해서 충전했을 때 칠십이 퍼센트까지 충전되고 모두 소모가 되었습니다. 루메나를 이용해서 충전했을 때는 칠십일 퍼센트까지 충전되고 모두 소모가 되었습니다. 거의 비슷하게 충전이 된 거죠. 아이폰 십삼 프로는 완충을 했지만 갤럭시 에스 이십삼 울트라는 완충을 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방전된 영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충전하지 않고 배터리가 어느 정도 남아있는 상태에서 칠십 퍼센트, 뭐 팔십 퍼센트까지만 충전해서 사용하죠. 두 번 정도는 여유롭게 충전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제품을 쭉 살펴봤는데 디자인 취향에 따라서 선택이 갈릴 것도 같고요. 가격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스카이 이 제품이 괜찮을 것 같고, 스카이보다 십 그램 정도 조금 더 가볍고 저전류 공급 모드로 바꿀 수도 있고 충전을 또 아이폰 케이블로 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한다면 아이폰 유저 입장에서는 루메나 제트 십 이 제품이 적합할 것 같습니다. 혹시나 가벼운 일만 밀리암페어짜리 보조 배터리를 찾고 계시던 분들이라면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비디오로 찾아뵙죠. 만능혁키였습니다. 또 만나요. 안녕!